안동에서 전해드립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국내 항공물류 거점으로 조성하기 위한 정책 토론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인천공항이 독점하고 있는 항공 물류를 분산하고 전자상거래 특송 화물이나 신선 농수산물 등 새롭게 떠오르는 화물 시장을 공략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이종영 기자입니다.
인천공항의 수출입 항공화물은 지난 이천이십 년 기준 백십만 톤, 국내 공항이 처리하는 국제 화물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의존도가 큰 지역 수출 기업은 물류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인천으로 아니면 김해로 가서 또 가야되고 하니까 물류비가 증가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기간도 많이 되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항 예정인 대구경북 통합신공항을 항공물류 거점으로 조성하기 위해 경상북도와 전문가, 수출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대구 경북은 물론 남부권과 충청권 물류를 흡수할 경우 대략 연간 삼십만 톤, 인천공항 화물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유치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규모가 커지고 있는 전자상거래 특송 화물이나 의약품, 신선농산물 등의 콜드체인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도 제시됐습니다.
잠재 수요를 찾아본다면 이제 울산권역 그리고 충북권역, 전라북도권역의 어, 화물까지 잠재 유입을 할 수 있어서 저희가 거점 항공으로서 충분히 어, 성장 가능성이 있다.
주요 무역국인 미국과 중국, 동남아 운항 노선을 확보하고 공항을 중심으로 자유무역구역 조성과 국제물류기업 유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대구공항의 한 여섯 배 정도의 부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시설을 충분히 갖출 수 있고, 그래서 노선을 많이 만들어서 처리하면은 우리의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상북도는 내년 초 정부의 통합신공항 기본계획이 확정되는 대로 항공물류산업 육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종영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가상현실 브이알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경북도청에 문을 열었습니다. 이 공간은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을 소개하는 신공항 라운지와 브이알 영상을 통해 울릉도와 세계 곳곳의 관광지를 둘러보는 여행 체험존, 신공항 포토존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경북도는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항하는 통합신공항을 가상현실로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발달장애인의 사회 참여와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한 특화 작업장 같이 만드소가 전국 최초로 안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안동시 중구동에 건립된 특화 작업장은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건물에 창업교육실과 사업화를 지원할 사무공간, 입주기업 보육공간 등이 마련됐고 식품 가공과 제조 장비 십여 종도 설치됐습니다.
지난해 중소벤처기업부 발달장애인 가족참여 특화작업장 공모에서 안동시와 광주 광산구가 선정됐고 올해까지 전국 여섯 개 지역에서 사업장 구축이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안동이었습니다.